개인파산 신청 시 법적 구제책 제한 여부. 개인파산을 신청하면 채무 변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법원의 판단에 따라 면책이 이루어질 수 있지만 일부 법적 구제책에는 제한이 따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조세 채무나 과태료, 형사상 배상명령 등은 면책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으며 채무자의 직업이나 신용활동에도 일정 기간 제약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개인 파산 후 일정 기간 동안 신용불량자로 등록되어 금융거래가 어려울 수 있으며 일정한 경우 파산 관재인이 재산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. 파산 절차가 진행되는 동안 소송 수행에 제한이 있을 수 있으며 일부 공공기관의 지원 제도 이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. 다만 면책이 확정되면 이러한 제한은 점차 해소될 수 있으며 신용회복 절차를 통해 정상적인 경제활동이 가능해집니다.